안녕하세요, 찐입니다. 와, 와, 여러분 제가 오늘 유튜브에 들어갔는데요. 무려 구독자님이 오십이 분이나 계신 거예요. 진짜 두 손 모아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 라이브를 켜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유튜브에서 이십사 시간 뒤에 라이브를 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확인 절차가 조금 더 필요한 건지. 그래서 아쉽게도 요번 주는 라이브를 못하고요. 제가 촬영? 그러니까 촬영이라고 하긴 조금 그렇고 사진 찍을 일이 생겨가지고 진짜 제가 사실 이번 주도 사실 사 일 다 와야 되는데 지금 이틀째 오는 거잖아요.
Booster mode, level five, Dermish airshot mode, level one.
그래서 제가 진짜 다음 주는, 아니 다음 주부터 앞으로 거의 매일은,
Booster mode, der airshot mode, level two.
아이고야, 에어샷 이 단계로 할게요. 에어샷 이 단계로. 제가 지금 흥분해가지고요. 다음 주부터는 진짜 제가 여러분 주 사 일, 그것도 이렇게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두 세트씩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사진을 찍을 때 효과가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다음 주 아닌가? 다음 주 맞네요. 다음 주 금요일은 또 피부 관련해서 그 뭐라 그러죠? 체험? 뷰티 체험 같은 거를 신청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후기도 아마 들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주 금요일쯤? 이제는 뭐죠? 이 이 단계가 거의 아프지 않네요. 인간의 피부란. 그리고 다음 주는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 new 아이템들에 대한 컨, 그
One minute past.
new 아이템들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크림이랑 앰플이랑 클렌징 오일 그리고 클렌징 폼까지 이번에 다 바꿔봤는데요. 사실 지금 사용하기 시작한 건 없네요. 사기만, 아, 클렌징 폼! 클렌징 폼 진짜 진짜 제 취향인 걸 발견해서 너무 좋고요. 클렌징 오일도 새로 바꿨는데 아직 안 써봤어요. 그 앰플도 아직은 안 써봤는데 다 제 취향이길 바라고 있습니다. 오징어 타는 냄새가 나긴 하는데 진짜 덜 아프네요. 근데 아예 안 아픈 건 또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떠드는 영상을 구독을 이렇게 많이 해주셨다는 게 진짜 너무 감격스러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으, 살 타는 냄새. 아, 따가워.
Two minutes past.
이번 주 주말에 팩을 해줄 거여서 오늘은 요것만 그냥 맨 얼굴에 하는 부스터프로 활동할 거고요.
얼른 제가 이거 끝내고 올게요. 네, 요 모드가 에어샷이 끝났고요. 바로 아 근데 얘가 얘가 조금 음 고민이 되는 게 음, 얘가 사실 약간 적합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걸 넣어주는 데는 저 요거 써줄게요. 요거. 요게 어바웃미 숲 진정 수분 세럼? 이게 막 모공 세럼으로 엄청 괜찮다 그랬는데 솔직히 말하면 말씀드리면 약간 여름에 쓰긴 나쁘지 않으나 건성인 제가 쓰기에는 약간 가볍긴 하거든요. 그래도 <clears throat> 이거 넣어줘야 돼가지고 넣어주는 거에 저게 안 어울려요. 저 너무 끈적거리는 거 쓰면은 안 돼서 요거 부스터 모드 이 단계로 넣어줘 볼게요. 아, 따가운데요? 이게 확실히 이런 젤 제형, 겔 제형 이런 것들이 전달력이 좋다고 해야 될까요? 왜냐하면 따가운 반응이 즉각적으로 오는 거 보면 전달이 잘 돼서 즉각적으로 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아이 따가워. 아이 따가워. 그래도 미끌미끌거려서 바르기는 무난하고요. 제가 얼른 이거 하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후다닥 하고 올게요. 다음으로는 다 지금 쏙쏙 쏙쏙은 사실 안 들어갔네요. 뭐가 이렇게 찐덕거리지? 다음으로는 microcurrent 모드를 해줄 건데요. 요, 요, 요거 요 어니언 크림 이즈앤트리 걸로 해줄 거고요. 이것도 약간 한 다음에 그 이따가도 해야 되긴 해가지고 적당히 얼굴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서 징징 이 단계로 갑니다. 음, 따가워요. 제가 얼른 호다닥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네, 드디어 마지막 모드를 할 차례인데요. 어, 요렇게 얘로 한 번 더 마지막 모드도 넣어줄 거고요. 이게 중주파 정도 된다고 제가 본 것 같아요. 근데 고주파 같은 걸 꾸준히 피부에 넣어주는 게 중요하대요. 이런 이십 대, 저 이십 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요렇게 중주파로 넣어줄 건데 이 단계 정도로 해서 음, 아, 얼굴 가도 해줘야 되네. 얼굴 가에 살짝 해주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문질러주고 얼굴 가부터 안쪽까지, 바깥부터, 바깥 라인부터 정리해주고 안쪽 라인으로 서서히 들어와 줄게요.
요렇게 여기 관자놀이랑요. 교근 쪽 특히나 풀어주지만 효과는 사실상 약간 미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저 진짜 다음 주부터는 승모근 관리도 할 거고요. 진짜 열심히 살아야 되거든요. 다음 주를 기점으로 촬영, 스냅까지 한 삼 주인지 사 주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바짝 정신 차리고 진짜 자기관리에 시간을 꽤나 많이 쏟아볼까 합니다. 그렇지만 헬스는 가기 싫음으로 안 갈 거예요. 냅다 식단으로 빼는 다이어트 let's go. 오늘도 사실 저녁 단백질 쉐이크 먹었거든요. 근데 저게 진짜 제가 다양한 걸 먹어보진 않았지만 <clears throat> 맛있어요. 맛있고, 아니 이게 신기한 건 배가 불러요, 여러분. 그거 한 포 먹거든요.
One minute past.
한 포? 근데 배가 부르다요, 저 단백질 쉐이크. 약간 제품을 말씀드리기가 이건 되게 너무 아직은 많이 먹어본 게 아니어서 조심스러워가지고 제가 조금 더 먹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인부터 정리해줄 거여서요. 제가 라인 정리하고 안에도 중주파 넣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제가 지금 다 했고요. 피부가 좀 보송보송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건조한 입술에 클라브를 사정없이 마구마구. 근데 이거 진짜 가성비템 이렇게 생긴 게 아마 다 그럴 텐데 이 진짜 가성비가 너무 피나요, 여러분. 눈물이 주르륵. 힝. 음, 가성비템이란 생각이 든 게요. 이거 뭐지? 이게 엄청 사실 썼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 립브러쉬로 바르잖아요. 안 줄어요. 피 이슈, 눈물 주르륵 이슈. 열심히 발라줍니다. 향은 생각보다 저는 맛있어요. 근데 제가 진짜 열심히 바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바르는데 립브러쉬가 뭐 좋은지? 립브러쉬 영상이 진짜 꽤나 조회수가 이백 회가 제 기준은 많거든요. 왜냐면 쇼츠가 아니고 이게 긴데 이백 회가 나온 게 너무 놀라워서 이게, 이것이 아주 제 효자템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함께 사정없이 발라줘도 부담이 없어서 너무 좋고요. 짠! 요 다음에는 아 근데 얼굴이 미묘하게 건조한 기분이란 말이죠.
엥? 저 이렇게 생긴 게 여기 들어있었는데 이걸 뺐거든요? 이거 뭔가 닫히는 느낌이 안 나요. 엥? 이걸 써야 하는 건가 본데요? <clears throat> 이게 근데 꼭 있어야 되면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의문이 가득하답니다. 이게 있어야 뭔가 이렇게 들어와요. 네, 요거 잼소로 속눈썹 영양제를 헛, 헛까지 발라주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오늘 뭔가 제가 생각하기에 건조하기 때문에 이거 진짜 거의 다 써가요. 근데 제가 수분크림을 좀 오래 쓰긴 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거 겨울에 뜨는 거잖아요? 거의 사 개월째 쓰고 있는데 보내줄 때가 됐어요. 근데 이게 진짜 깔끔하게 써지는 건 장점인 것 같아요. 남는 거 없이 이렇게 그냥 쫙쫙 짜지고 마지막까지도 그냥 이렇게 하면 계속 나와요. 근데 이게 계속 나와요, 여러분. 다른 거 쓰고 싶은데 그래도 마저 써야죠. 첩첩첩첩. 요새 건조하니까 목도 발라줘야 돼요, 참. 이쪽도 첩첩첩첩. 목도 자연스럽게. 목에만 사실 따로 발라줘야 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는 있지만 쉽지 않다. 네, 촉촉하게 마무리되었고요. 피부 상태는 좋습니다. 좋은데 여기 하나 뾰루지 같은 게 나서 제 최애템 아크네가 아니라 페어 아크네 요걸로 톡하고 찍어줄 거고요. 여기 많이 심하진 않은데 보이시죠? 응, 응, 엥. 네, 톡하고 찍어줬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요, 새로운 아이템. 짠! 이게 그 감기약 진짜 유명한 파브론 골드 일걸요? 카제노 크스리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 우리 키, 키리, 키리쿠치, 키리쿠치? 키리쿠치가 여는 건가 봐요. 여는 거고 이게 음... 한 번도 저도 본 적이 없는데요. 세키, 단, 오하나미즈, 세키? 세키가 기침인 것 같아요. 단은 뭔지 모르겠고요. 오하나미즈는 아마 콧물이겠죠? 하츠레츠, 발열, 노도노 이타미, 아마 목 아픔에 되게 효과가 좋다고 적혀는 있고요. 여기 저는 이게 일본에서 사온 감기약 중에 효과가 제일 좋았거든요. 이게 진짜 만능템이에요. 전 일본 갈 때마다 무조건 이거 하나씩 사와요. 이게 아마 인당 하나씩인가 살 수 있는 두 개인지 하나인지밖에 못 사요. 이 제품류를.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 꼭 사고 그 다음에 무슨 목 아픈 거 있거든요. 그것도 효과 진짜 좋은데 제가 다음에 소개해드릴게요. 그 목 아픈 거랑 이거 두 개는 꼭 사는데 이게 이것도 일본 현지 그 거기 쇼크인상 그 직원분, 직원분 추천이었고요. 그 목 아픈 것도 그 직원분 추천이었거든요. 근데 목 아픈 거는 목에 진짜 효과가 좋고요. 전 지금 목 아픈 걸 지나서 간질간질하고 기침이 약간씩 나는 시점인데 얘를 밤에 잘 때 한 포만 먹어줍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사실 조금 애매해가지고 한 포 먹어주고 버티다가 만약에 그랬는데도 해결이 안 됐다. 이거 한 삼 일 먹었는데도 너무 안 좋다. 그러면은 이제 병원 가서 약을 지어 먹고요. 그게 아니면 웬만한 감기는 초기에 잡혀요. 이거 진짜 여러분 강추예요. 일본 가시는 분들 이거 꼭 사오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라이브로 만나요. 안녕!